SRC 티티아이 시리즈 분해 조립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를 뒤로 제친 후 홈에다가 뒤쪽에서 손가락 눌러서 분해 조립 레버를 빼주시고요. 여기까지는 다 잘 하실 거예요. 그리고 슬라이드 밀어주시면은 오늘 하부는 안, 안 건드리겠습니다. 너무 복잡해가지고 스프링 가이드를 이거 되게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당기신 다음에 빠지면 <laughs> 빠집니다. 아홉 발을 빼주시고, 이거 non-tilting barrel이네요. 그리고 나사가 하나 있어요. 이 나사를 빼내주시고, 여기는 눌러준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은 빠집니다. 이거 나, 튀어나가니까 조심하세요. 자, 하나 남았죠. 위에 나사 풀어주시고, 여기 보면은 스프링이 하나 있어요. 이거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럼 노즐 하우징에 찾으면은 빠집니다. 노즐 스프링 잃어버리지 않게 좀 미리 빼놓을게요. 그 다음에 노즐을 앞쪽으로 당겨주시고 살짝 돌려서 빼주시면 빠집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나사가 아주 작은 나사가 하나 있어요. 빼주시면은 아주 작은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탁 쳐주시거나 안 나오시면은 드라이브로 밀어주시면 되세요. 자, 부압 밸브 스프링하고 부압 밸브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위치를 좀 잘 맞춰주셔야 되는데, 나사 홈이 있고 여기도 위에 나사 홈이 있는데요. 이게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위에 나사가 꽂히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걸 먼저 넣어주시고 이대로 이 방향대로 넣으셔야 됩니다. 이 방향대로 넣어주시고 넣어주시면은 여기서부터가 좀 이제 고난도입니다. 지금 위치 딱 맞았는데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딱 보면 티가 나요. 이거 괜히 풀면은 또 골치 아프니까 나사 고정제 씁시다. 너무 꽉 조이면 플라스틱이라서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잘 고정되는지 확인하시고, 조립 역순이죠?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노즐 넣으실 때 그냥 막 이렇게 쑤셔서 <laughs> 넣으면 안 들어가시고 이 홈이 있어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됩니다. 아래서 비틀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거 하시기 전에 음, 깐 김에 여기다가 오일 좀 칠해줄까요? 여기 피스톤 컵에다가. 그리고 뭉친 부분이 이쪽 뒤쪽으로 가게끔 넣어주시고, 자, 이제 슬라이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이 스프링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럼 스프링 찝히고 막 그러니까 이걸 아래 두고 슬라이드 위쪽에서 이렇게 넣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작은 스프링 여기 놓고 이대로 올려서 오케이. 일자 나사 돌려주시고, 여기서 이 홈에다가 스프링을 먼저 넣어주세요. 스프링 넣어주시고 이거를 먼저 넣어주시고, 이거를 여기 앞뒤가 있거든요. 동그란 부분이 있고 완전 판판한 부분이 있어요. 판판한 부분이 이쪽 안쪽으로 오게. 여기가 지금 볼록한 부분이죠. 보이는 쪽이. 여기 지금 핀 들어갔죠. 이걸 누르면서 위로 올리면은 여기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뒤쪽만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앞쪽에 여기도 나사로 하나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분해 이제 안 하실 거면은 이거 중강도로 해서 괜히 풀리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사 작아서 고정제 해놓으면은 풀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입니다. 네. <laughs> 이제 아홉 발에 먼저 넣어주시고, 이거를 앞쪽을 쭉 엄지손 밀어주시고, 핏바이퍼는 여기 사선 방향이 있거든요. 음. 하고 이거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돌려서 이렇게. 다음에 슬라이드 넣어주시고 반환 홈에 맞추고 넣어주시면은 끝납니다. 해보면은 어우, 아주 작동 잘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